안녕하십니까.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입니다. 가족, 친지, 이웃들과 풍성하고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. 나라 사정도 서민 경제도 많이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경상북도는 도민 여러분과 함께 최선을 다해 새로운 희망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에 앞장서서 좋은 기업을 유치하고 관광과 농업에서도 청년들이 좋아하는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살기 좋은 경상북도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 늘 성원해 주시는 도민 여러분, 출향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더욱 열심히 일해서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따뜻한 사랑과 정을 나누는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